이 시간에 고 이남종 성도님 하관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역사가 어두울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의 밀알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이 밀알이 썩어짐으로 말미암아 역사의 새로운 부활을 소망하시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저희들이 고인 앞에 슬픈 마음을 안고 있지만은 결코 슬픔이 아니라 역사 안에서 새롭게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민주주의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박근혜 불의한 정권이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저희들 마음속에 위로하여 주시고 특별히 유족들 마음속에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다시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공의를 행하며, 미가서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니라. 미가서 6장 8절 말씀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고 이남종 성도의 이 역사적인 이 고통스러운 이 역사 현실 속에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름의 뜻이 어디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이 땅에는 공의가 없고 온갖 불의와 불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땅에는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이러한 악한 정권이 이 땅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공의를 사랑하고 또한 이 땅에 정말 민주주의를 사랑했던 80년 5월의 영령들이 이 자리에 안장되어 있는 이 자리에 우리 고 이남종 열사가 이 땅에 다시 한번 두려움에 쌓여 있는 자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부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너는 오늘 말씀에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역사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 역사는 폭압의 역사이고 이 역사는 불의한 역사입니다. 이 역사 속에서 고인께서 그 몸에 불을 불을 태우면서 몸에 쇠사슬을 묶고 이 역사를 위해서 밀알이 되고자 하는 그 사랑하는 아들의 부르짖음이 무엇이었습니까? 국민들은 두려워하고 있고 국민들은 잠을 자고 있고 이 역사는 망가져가고 민주주의는 짓밟혀져가고 있는데 사람들은 두려움 속에 있는 그 국민들을 깨우기 위해서 내가 그 두려움을 온몸에 짊어지고 가니까 이제는 일어나라고 일어나라고 그 불길 속에서 외쳤던 그 소리가 하늘의 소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아멘.
우리는 그 소리를 듣고 이제는 일어나야 합니다.
아멘.
응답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는 잠잘 때가 아닙니다. 저는 평소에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을 좋아하는데 이분은 나치가 히틀러 정권이 독일을 짓밟고 있을 때에 교회는 그 히틀러 미친 운전수가 운전하면서 그 미친 운전수가 운전하면서 계속 사람들이 죽어가고 계속 사람들이 희생을 당할 때에 그 당시에 교회는 잠을 자고 그 당시에 성직자들은 장례식이나 해주며 유가족 위로만 해주는 그때의 본회퍼 목사는 더 이상 더 이상 이제는 희생자들이 생기지 않도록 그 미친 운전수를 운전대에서 끌어내기 위해서 히틀러 암살 음모에 가담해가지고 본회퍼 목사님은 순교를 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심정이 바로 그 심정입니다. 앞으로 이 박근혜 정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갈 것을 생각하니까 교회가 일어나야 됩니다.
아멘.
종교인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아멘.
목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어린 아버지 하나님, 이 남종 형제 같은 이 어린 양이 이렇게 희생돼야 되겠습니까? 목자가 양을 보살펴야 되는데 양을 보살피지 못하는 목자 때문에 이 어린 양이 죽었습니다. 이제 모든 한국에 뜻있고 의식 있는 자들, 이 미친 운전수, 술 취한 운전수 박근혜를 그 자리에서 끄집어내는 거 다시 한번 우리에게 사명을 주는 줄로 믿고 우리가 너무나 먹먹하고 힘들고 고통스럽지만은 이제는 마음을 가다듬어서 용기를 내십시오.
아멘.
힘을 가지십시오.
아멘.
소망을 가지십시오.
아멘.
역사의 눈을 뜨십시오.
아멘.
우리가 반드시 승리합니다. 정의가 이깁니다. 어둠이 빛을 이긴 적이 없습니다. 공의는 반드시 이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새 생명의 역사로 새로운 민주주의가 부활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하고 마음을 모으십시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시고 정의와 진리와 생명이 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하늘문을 여시고 불의한 자들, 악한 자들을 내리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고 이남종 열사의 부름에 응답하고자 서울에서, 광주에서, 온국 각지에서 역사의 두 눈을 부릅뜨고 이 현장에 서 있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상으로 고 이남종 성도의 하관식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정의롭고 바른 삶을 사셨던 이남종 열사, 죽음의 결단을 선택했던 그 순간과 죽음을 준비하셨던 그 순간에 그의 마음이, 그의 염원이 무엇이었겠습니까? 또박또박 눌러썼던 그의 유서에서 그의 철학과 그의 가치와 그의 신념과 그의 염원이 또한 살아있는 우리 모두에게 소중한 부탁의 말씀을 남기고 가셨습니다. 그 부탁의 말씀 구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퇴진시키자! 퇴진시키자! 박근혜 정권 퇴진시키자!
퇴진시키자! 퇴진시키자! 퇴진시키자! 퇴진시키자!
열사정신 계승의 길 박근혜를 퇴진시키자!
퇴진시키자! 퇴진시키자! 퇴진시키자! 퇴진시키자!